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7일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YBC 뉴스입니다. 국가 비상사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자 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으로 비상대비 업무를 수행하는 훈련이 바로 을지연습인데요. 평택시는 17일 아침부터 비상소집을 실시하며 본격적인 을지연습에 나섰다고 합니다.
아침 일찍 나오시느냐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17일부터 오는 20일까지 을지연습을 실시하는 평택시는 17일 오전 6시 공직자 근무 강화 및 비상근무 태세 확립을 위해 평택시청 전 직원을 비상소집했습니다.
저기 시장님 바로 이상으로 2015 을지연습 기간 중 비상생
927명 중
평택시는 2015 을지연습간의 진행 상황 및 주요 현안 사항을 확인 점검하고 실질적인 연습이 되고자 오는 20일까지 1일 단위로 상황보고 회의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평택시 전 직원 비상소집을 완료한 공재광 평택시장은 평택은 가스공사 등 위험시설은 물론 육해 공군 등 군사적 요충지를 보유하고 있다며 을지훈련의 중요성을 부각시켰고 국가 비상대비 태세뿐만 아니라 재난대비 태세를 강화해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내 두부업체 위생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별사법경찰단의 단속 결과 동두천의 한 업체에서는 260배가 넘는 대장균이 검출된 두부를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10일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도내 108개의 두부업체를 단속한 결과 17개 두부업체가 식품위생법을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별사법경찰단에 따르면 동두천 소재 A업체의 두부 제품에서 기준치의 260배가 넘는 대장균 군이 검출됐으며 수원의 B업체 등 7개 업체는 수질검사 없이 일반 세균 등에 오염된 지하수로 두부를 생산하다 단속에 걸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특별사법경찰단은 적발된 17개 업체 중 2개 업체에 대해 과태료 처분을 실시하며 나머지 업체에 대해서는 보강수사를 벌여 검찰에 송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광복절인 지난 15일 충남 서산 앞바다에서는 유조선 밸브 조작 실수로 아스팔트유가 유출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평택해경은 지난 15일 오전 7시경 충남 서산시 대산항에 머물던 4,000톤급 유조선에서 길이 5m, 폭 2m 정도의 아스팔트유가 유출돼 방제 작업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평택해경에 따르면 사고는 육상에서 유조선으로 아스팔트유를 옮기던 중 밸브 조작 실수로 선박탱크에서 아스팔트유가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현장 작업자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수거된 아스팔트유는 같은 날 오후 3시경 육상으로 옮겨져 처리됐으며 고형화된 상태로 해양오염 피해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평택해경은 전했습니다. 광복 70주년을 맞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영화 한 편이 있죠. 영화 암살, 윤지연 기자가 소개합니다.
암살 작전을 벌인다.
영화 암살은 1930년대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친일파 암살작전을 둘러싼 독립운동가들과 임시정부대원, 그들을 쫓는 청부살인업자들이 경성에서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들의 엇갈린 선택과 예측할 수 없는 운명을 그리고 있는 영화입니다.
총독부에서 뽑은 최고의 카와우치, 우리의 타켓이다. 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습니까? 끝까지 갑니다.
톱스타들의 멀티캐스팅과 흥행불패 최동훈 감독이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개봉 전부터 기대를 증폭시켰던 이 영화는 광복 70주년 당일인 지난 15일 누적 관객 1,000만 명을 돌파하는 의미 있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국사법 황덕산, 같이 가서 약산 김원봉을 만나세요.
이름 없는 독립군들의 사진 한 장으로부터 비롯된 영화는 잊혀져가는 독립운동가들을 재조명하는 뜨거운 메시지에 영화적 재미까지 어우러져 조국이 사라진 시대를 직접 경험하지 못했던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YBC 뉴스 윤지연입니다.
광복으로 인해 대한민국은 자유를 얻었지만 이후 6.25 전쟁이라는 아픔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모든 것이 황폐화됐지만 국민들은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 세계가 놀랄 만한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광복 70주년을 되돌아보며 향후 대한민국의 70년을 기대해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기본과 원칙을 지키는 YBC 뉴스를.
YBC 뉴스를 YBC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